648번 다음 방정식 풀래요. 딱 보니까 지금 뭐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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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형태 꼴이죠.
네.
그죠?
네.
얘는 일자 형태구나. 어떻게 풀면 된다? 알맞게 엮으면 되겠다. 그치? 요걸 A, 요걸 B, 요걸 C라고 했을 때, 자, 어떻게 엮어볼까요?
A B
싫어요!
A C.
A, C랑
B C.
B, C 이렇게 엮을래요. 아니, 두 개짜리가 있는데 왜 세 개짜리 엮으려고 그래? 싫어요! 내 맘대로 할 거예요. A, C랑 B, C랑 엮으면 되겠죠? 맞아요? 그럼 A, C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바로 갈게요. 아, 여기 비슷한 애들이 모여갖고 이렇게. A랑 C랑 같다고 놓고 바로 갈 거야. 봐봐.
네.
아, 이거 B란다. 아. 이거 풀 거지?
네.
C 바로 넘어갈 겁니다.
네.
계산 잘 쫓아와.
네.
X 넘어가 버리면 얼마? 2x. 마이너스 8y 넘어가면 얼마? 플러스 3y.
Y 플러스 1.
마이너스 1 넘어가 버리면 얼마? 1 나와요. 쫓아왔냐?
네.
그 다음 BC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넘어가 버리면 얼마? 5x. 얘 넘어가 버리면 얼마? 플러스 7y.
7
됐어요? 얘 넘어가 버리면 얼마?
플러스 3.
3 이렇게 나와. 얘 가요 안 가요? 얘 갔어요?
네.
이렇게 놓고 푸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?
네.
굉장히 짜증나게 나왔네요. 위에다가 기역에다가 얼마?
5.
5 곱하고 니은에다가 2 곱해서 둘이 빼버립시다.
네.
그럼 5x 플러스 15y는 5가 될 거고, 여기는 뭐하니 너 지금?
네. 10.
미쳤죠? 깜짝 놀랐어요. 10x, 여기는 어떻게 될까? 2 곱하면 10x 플러스 14y는 6이 나오겠죠? 둘이 빼버리면 얼마?
네.
Y는 마이너스 1 나오겠네.
네.
Y는 마이너스 1 기역에다 대입하니까 어떻게? 2x 마이너스 3은 1 나오고 2x는 4가 나와서 x의 값은 얼마? 2가 나온다 이거죠.
네.
됐습니까?
네.
오케이.